안녕하세요. 꽃이 있어 행복한 여인. 오늘도 한번 영상 올려드릴 건데요. 어, 겨울내 노지월동 잘하고 새순 올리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작년에 많이 심기도 했는데요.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하면서도 노지 월동을 못한 것들도 많답니다. 여기 보면은 이거는 하설초인데요. 겨울에도 이렇게 푸른빛을 내면서 어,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날이 따뜻해지면서 어, 이렇게 포기가 조금 늘어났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하얀 꽃이 피는데요. 어, 요 꽃이 지고 나면은 어, 이렇게 싹 잘라서 씨를 털으면은 정말 잘 자란 씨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씨로 여기도 많이 제가 뿌려 놓긴 했는데 지금 올라오는 모습은 안 보이고요. 어, 오히려 여기 숙근 비올라, 비올라가 지금 이렇게 새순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요 하설초도 꽃도 이쁘면서 이렇게 노지월동 잘 해서 좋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사포나리아예요. 그 안개꽃 좀 큰 거 같은 그런 분홍으로 된 굉장히 이쁜 건데요. 어, 요거는 이제 어, 꽃도 굉장히 풍성하고 키도 커요. 그런데 여기 이제 제가 심었다가 어, 꽃 이제 잘라내면서 이렇게 씨를 막 여기다가 그냥 뿌려놨었어요. 어, 그래서 요렇게 음, 이렇게 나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요런 패랭이 종류는 정말 노지월동 너무너무 잘 돼요. 그래서 요런 거는 다 패랭이고요. 그래서 패랭이도 또 피고 나면은 굉장히 이쁘거든요. 여기 진짜 쑥근 비올라 밭이 됐어요. 어, 요 비올라는 보면은 다 모양도 틀리고요. 되게 이뻐요. 근데 이게 이제 자연 발화해서 요렇게 어, 얘네들이 또 이제 지고 나면은 또 곧 씨가 떨어져서 또 새순이 올라오고 이러면서 가을까지 피더라고요. 아, 그 다음에 요 자리가 어, 요게 안젤로니아 작년에 이렇게 색깔별로 여기다 쭉 심었었는데요. 어, 결국은 올라오지 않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 또 두 포트 또 사다 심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좁쌀풀이라고요. 여기 두 포트인가 제가 사다 심었었는데요. 어, 지금은 이렇게 많이 풍성해졌어요. 요것도 노지월동 잘 하네요. 요것도 약간 키가 좀 많이 커요. 근데 노란 꽃을 피는데 요것도 좀 이쁘거든요. 그 밑에 요게 용담이거든요. 요 용담도 이렇게 노지월동 잘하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조경석 위에 여기 백리향을 심었었는데요. 아, 결국은 노지월동 못했네요.
그 뒤에 여기 기와장 위에 이렇게, 어, 갯모밀도 심었었는데요. 갯모밀도 노지 활동을 못했어요. 그 다음에 그 밑에 그래서, 어, 온실에 한 포트 있었는데요. 그거 이렇게 조금 떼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 봤고요. 요거는 알프스 안개 패랭이 이렇게 여러 포트 심었었는데요. 얘 하나 올라왔네요. 그 다음에 저 뒤에는 차가플록스 이렇게 이쁘게 피어 있고요. 음, 요거는 꽃잔디고요. 그 옆에 요거, 어, 넝쿨 장구채거든요. 근데 요렇게 여러 개 심었는데 이쪽에서만 지금, 어, 요렇게 새순 올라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쪽에, 어, 여기 보면은 꼬리풀 종류를 제가 베로니카라고도 그러고 꼬리풀이라고도 하잖아요. 어, 요렇게 보면 제가 색깔별로 심었었거든요. 그랬는데 요렇게 다 올라오고 있네요. 요렇게 여기 이제 옆에는 구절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쟤는 이제 꽃이 피면은 얘네들이 키로 올라가기 때문에 요렇게, 어, 겨울이 지나면서도 요거는 이렇게 대는 뽑지 않았어요. 어차피 다시 꽂아야 돼서 밉기는 하죠. 요런 거는 다 구절초고요. 요 뒤에 보면은 요게 노란색, 어, 낫 달맞이에요. 근데 얘네들도 번식을 엄청 잘해요. 한 포트만 사다가 심으면은, 어, 번식 엄청 잘하니까. 그리고 또 노란 꽃으로 흐드러지게 피면은 예쁘답니다. 이거는 루드베키아. 그 다음에 여기 올라오는 거는, 어, 에키네시아. 아, 요것도 노지 활동이 됐네요. 그 다음에 요, 요거, 여기는 보면은 구근으로 된 애들이 여기 있고요. 아, 루비솔체도 지금은 올라오질 않았어요. 어, 보면은 지금 노지 활동을 잘 한 건지 어쩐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이런 거는 패랭이 종류, 요것도 노지 활동 잘 한, 한, 하고 지금 이렇게 꽃 피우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요 수국인데요. 요거 이제 작년에 사서 심은 건데, 어, 지금 이게 깻잎 수국이 될지 어쩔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 바람꽃은 노지활동 잘 된답니다. 그 다음에 요 비덴스는 제가 너무 일찍 심어서 냉해를 입어갖고 모양이 이래요. 다시 살아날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노지활동이 안 돼요. 근데 얘네가 이렇게 보면은요, 여기 씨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작년에도 이렇게 이렇게 씨를 털었었거든요. 어, 그랬는데 자연 발화는 안 하네요. 요것도 여기는 보면은 어, 다알리아 작년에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 씨 받아갖고 씨를 뿌려서 이렇게 지금 새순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요거는 꽃다지인데요. 제가 여기다가 네 포트를 심었는데요. 얘 하나 살았어요. 그 다음에 요 동국은요. 어, 요것도 캐서 제가 온실에다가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완전 노지 활동은 안 됐어요. 요쪽에도 아가펜스 그 조금 포기도 좋은 거 두 포트나 어, 사서 심었었는데요. 결론은 노지 활동을 못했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요것도 베로니카 종류인데요. 어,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이렇게 노지 활동 굉장히 잘하고 올라왔네요. 여기 지금 차가프록스, 차가프록스도 노지 활동 잘 되고 이렇게 꽃이 예쁘답니다. 요 금잔화는요, 작년에 이렇게 꽃 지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씨방이 생겼잖아요. 조금 더 있다가 요거를 어 제가 땅 속에다 묻어놨었는데요. 어, 발화를 하더라고요. 그런, 그래서 제가 이제 봄에도 나오겠지 하고 어, 씨를 안 받아놨었거든요. 그랬는데 자연 발화는 안 됐어요. 그래서 여기 또 싸기도 하고 올해는 꼭 씨를 받으려고 요렇게 어, 또 다시 심었답니다. 이 비올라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기는 화단 밖으로 어떻게 씨가 떨어져서 요렇게 요런 색을 띠면서 요렇게 크고 있네요. 너무 신기해요. 이거는요, 저는 어, 페추니아라고 그러는데 페추니아랑 사파니어 그거랑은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렇게 자연 발화해서 어, 요렇게 지금 새순이 요렇게 많이 나고 있답니다. 아, 그 다음에 요게 은쑥이라고도 하죠. 어, 이름은 정확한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요, 갑자기. 요거 요로, 요 자리에서요, 요렇게 노지 활동 했어요. 어, 이렇게 색이 요렇게 이뻐서 어, 요렇게 심어놨는데요. 요렇게 아주 이쁜 색을 하면서 이렇게 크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요, 피나물이거든요. 어, 이웃 언니가 요 꽃 이쁘다고 요렇게 어, 한 포기 주셨는데요. 지금은 꽃이 조금 지고 있어요. 얘도 노지 활동 굉장히 잘합니다. 그 다음에 패랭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패랭이가 어떤 식으로 번식을 하는지. 그냥 이렇게 옆으로 뿌리가 좀 뻗어나가나 봐요. 뻗어나가고 꽃이 지고 나면은 또 씨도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 씨로 어, 뿌려도 되고요. 또 이렇게 그 놨던 자리에서 그 옆으로 자꾸 이렇게 어, 번지면서 굉장히 잘 돼요. 근데 패랭이가 어, 이렇게 꽃도 굉장히 이쁘거든요. 요거는 지금 석, 요 앞에 있는 거는 석죽 패랭이고 그 뒤에는 또 그냥 일반 패랭이랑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패랭이는 정말 한 번만 사면은 번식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샹 패랭이니 어, 카네이션, 카네이션 종류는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사서 몇 번 심어봤는데 계속 실패했어요. 이게 블로아인데요. 요거는 작년에 사서 어, 보면은 요렇게 막 가지가 잘라져서 음, 요렇게 죽기도 해요. 요런 거 보면은 어, 그런데 굉장히 가지가 연하거든요. 근데 또 겨울을 온실에서 놨어요. 겨울에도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노지로 나와서 애들이 더 옆으로 풍성해지고 있네요. 작년에도 요 자리에서요. 어, 요 알프스 안개패랭이 요게 꽃이 잔잔하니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노지월동 잘 했고요. 어, 요렇게 풍성해져서 가운데서 제가 한 포기 떼서 또 다른 곳에 옮겨 심었답니다. 아, 요거는 아까 저거는 화분에다 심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지금 요렇게 노지에 요렇게 있는 건데요. 벌써 틀리죠? 보기에도. 얘가 더 풍성하고 키도 크고 조금 있으면 꽃필 것 같네요. 꽃망울을 달고 있어요. 이 꽃이 알프스 어, 안개패랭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화원에서 사왔어요. 어, 요건 선물해 드릴 분이 좀 있어갖고 요렇게 꽃이 예뻐요. 지금 요렇게 철쭉들이 예쁘게 지금 어, 피고 있어요. 이제 막 피기 시작했어요. 너무 이쁘죠? 어, 요렇게 여기는 매발톱, 요거는 이제 토종이죠. 제일 흔하고 번식도 잘 되고요. 여기 찔레, 찔레 장미 저희는 저기 넝쿨이 큰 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거기는 벨벳이랑 분홍 그거 두 가지거든요. 그랬는데 요런 거는 또 삼색도 있고 좀 색깔 특이한 거 좀 몇 가지 사서 요렇게 심었는데 요거 작년에 사서 심었는데 그래도 조금 컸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찔레 장미가 굉장히 잘 커요. 꽃도 이쁘고 꽃도 오래가고, 장미는 그 한 번 지고 나면은 꽃이 잘 안 피는데요. 요 찔레 장미는 계속 새순에서 계속 꽃이 올라와서 설이 올 때까지 풍성하지는 않지만 계속 꽃을 달고 있고, 저는 요렇게 찔레 장미가 훨씬 장미보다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우단동자 빨간 건데요. 어, 얘는 씨로 번식해요. 그런데 어, 이게 재작년에 꽃이 작년에 떨어져서 어, 작년에 요런 모습이었었는데 어, 한 해 걸러서 그 다음에 꽃이 피거든요. 요렇게 어린애들은. 그래서 올해는 꽃이 필 것 같아요. 작년에는 꽃이 안 폈거든요. 저는 여기도 클레마티스를, 여기는 더 넓죠. 그래서 이쪽은 좀 동쪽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 얘가 자꾸 이렇게 앞으로 쏠려서 요 나무를 이렇게 지지대를 해줬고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새순 많이 올라가고 있답니다. 여기는 또 색깔이 또 좀 틀려요. 여기는요, 그 크레, 음, 클레마티스 어, 지금 한 사 년 됐나 봐요. 그랬더니 이렇게 풍성해졌고요. 그래서 제가 어, 여기 보면은 제가 여기 제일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게끔 좀 창문은 가리지만은 여기는 데크 온실 창문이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어, 클레마티스를 제가 좀 음, 작년에 또 다른 색깔을 좀 사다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요렇게 풍성해졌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조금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클레마티스가 진짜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색깔별로 이렇게 다 키우면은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넝쿨로 이렇게 쭉쭉 올라간답니다. 정말 이게 어, 비싼 거 사서 심는 것도 좋지만은 싼 거 사서 한 해만 지나면은 어, 활착만 잘 되면은 굉장히 풍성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얘 사다가 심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꽃이 진짜 피면은 정말 이쁘거든요. 여기를 이 넝쿨이 계속 타고 올라가면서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굉장히 화려하고 이뻐요. 그 블로아 그 가지 이렇게 부러지는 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어, 요게 잘 활착이 돼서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차가프록스는 이뻐서 여기저기 한 포기씩 이렇게 나눠 심었는데요. 어, 얘네가 보면은 꽃이 좀 풍성하게 이렇게 올라, 올라오고 또 노지 활동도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설화인데요. 어, 여기 지금 꽃이 지금 거의 져가고 있어요. 그런데 벌써 그거 일 년, 작년에 한 여름쯤 사다 심었나 봐요. 그랬는데 요렇게 포기를 또 옆으로 자구를 달아갖고 어, 또 얘네들도 꽃을 피겠죠? 지금 먼저 피었고요. 요런 거는 나중에 피었고, 요거는 이제 온실에서 어, 꽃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랬는데 또 틀리죠. 종이 틀린 건지 이렇게 풍성하기가 좀 틀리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어, 요거는 붓꽃 종류고요. 아, 여기 보면은 조경석 위에다가 이렇게 화분을 잘라서 이렇게 올렸었는데요. 어, 그래서 저는 얘가 죽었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봄 되니까 이렇게 새순을 쏙 올려주는 거예요. 인디안 앵초랍니다. 어, 이렇게 두 포트 심었는데 이렇게 어, 이쁘게 피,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여기는 벨가못인데요. 벨가못이 이렇게 번식이 잘 돼요. 그리고 어, 여기는 약간 좀 나무들이 있어서 약간 그늘진데도 벨가못 정말 잘 되고요. 벨가못이 또 키도 크고 얘네들이 한꺼번에 피면은 굉장히 예쁘거든요. 얘네도 허브 종류라서 근데 꽃도 오래가고 번식도 잘 되고 꽃도 예쁘고 참 얘도 한번 사면은 어, 이렇게 잘 번진답니다. 아, 이거는 오공국화인데요. 오공국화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꽃이 펴주고요. 어, 이렇게 풍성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요 앞에는 노랑공이를 쫙 심었었는데요. 노랑공이는 노지월동이 안 되네요. 안 올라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이제 백일홍, 요건 미니 백일홍이에요. 어, 백일홍이 우리 그 토종 백일홍은 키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잔잔하게 조그맣게 한번 키워보려고 요거 하나 구입했답니다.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게요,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캔디가 이렇게 풍성해졌답니다. 제가 너무 이뻐서 한 포트 작년 가을에 또 사서 합식을 했었는데요. 요렇게 풍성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는 석죽패랭인데요. 요거는 이제 꽃이 이제 피려고 준비 중이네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른 시간이라 요 튤립이 어, 요렇게 지금은 잎을 다물고 있는데요. 어, 조금 있으면은 또 이렇게 채송화처럼 잎을 딱 열면 굉장히 이쁘답니다. 여기 그리고 하늘바라기라는 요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요거 월동 잘 됐네요. 요거 작년 가을에 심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괜찮고, 여기 요거는 양귀비, 요거는 어, 자연발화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풍성해졌고요. 요것도 동국. 아, 제가 동국 원래 이렇게 노지에다 심었었는데 가을에 한 세 포트인가 뽑아갖고 제가 저기 뭐야 온실에다 들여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요렇게 지금 살아나는 중이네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튤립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피고 있네요. 지금 수선화는 이렇게 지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요것도 이제 부용이거든요. 근데 얘네는 굉장히 좀 키도 엄청 커요. 지금 여기 보면은 제가 요거를 너무 어, 굵어서 잘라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못 잘랐는데 이런 식으로 키가 엄청 크고 꽃도 엄청 크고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베리스 눈꽃이라고도 하죠. 어, 작년에 여기 되게 풍성했었는데요. 제가 그 뒤에다가 다알리아를 심었었는데 다알리아가 풍성해지고 키가 커서 어, 그 그늘이 져갖고 여름에 녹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얼른 이른 봄에 이렇게 사다 심었는데 지금 이렇게 꽃을 이쁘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 꽃은요, 꽃도 예쁘지만 어, 개화 해갖고 있는 그 기간이 좀 길어서요. 어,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옆에 거는 이제 피려고 준비 중이고요. 그래서 얘도 정말 제가 또 죽으면은, 아, 근데 잘 죽지는 않아요. 근데 작년에 어떻게 해서 죽었답니다. 여기는 지금 리빙스턴인데요. 얘도 채송화처럼 이렇게 어, 있다가 해가 이제 더 많이 올라와야지 이제 기온이 따뜻해져야지 활짝 피는데요. 얘가 참 이쁘거든요. 어, 그런데 제가 이렇게 여기다 씨를 뿌렸었어요. 작년에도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심었었고 그랬는데, 어, 이렇게 씨 뿌린 게 이렇게 지금 몇 개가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도, 여기는 이제 조경석 위에, 어, 제가 이렇게 모래도 깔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음, 리빙스턴도 별로 물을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심었거든요. 그러더니 지금 여기저기 씨를 많이 뿌려놨는데, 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잘자란 것도 올라오고 있는 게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아, 이거는요, 삼색 앵초예요. 정말 삼색 앵초 이렇게 작은 포트 이렇게 사서, 어, 키웠는데 이렇게 노지 월동 잘하고 이렇게 풍성해졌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그 요 옆에는요, 어, 어, 여기 깽깽이 풀이었어요. 그랬는데 꽃을 한 다섯 대 정도? 아, 이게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제가 제일 싼 거 사다가 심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노지 활동 잘하고 이렇게 꽃을 피고 이렇게 지금은 꽃이 다 지고 나서 이렇게 큰 잎만 남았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봉데이지라고 하고 그냥 데이지라고도 하는데요. 얘가 저는 이제, 어, 씨가 자연 발화해서 날 줄 알았는데, 어, 하나도 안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좀 그래서 요거 지금 한 포트만 사다 심었어요. 또 올해는 씨를 조금 한번 받아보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도망금인데요. 도망금 요렇게 노지월동 잘 했어요. 어, 요렇게 살아 있고요. 요 동국도 제가 온실에 넣어놨던 거 요렇게 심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앵초 종류가 어, 요렇게 노지 월동 잘하고 요렇게 이제 꽃대 올리고 있어요. 여기 물망초도 어, 자연발화도 한 애도 있지만 요거는 온실에다 들여놨던 거 요렇게 노지에다 또 심었답니다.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로즈, 아까 저쪽에서는 제대로 꽃이 안 보였잖아요. 어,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크리스마스 로즈 월동 잘하고 요렇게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여기 베로니카, 베로니카도 지금 요렇게 이쪽에서 보니까 더 잘 보이죠? 여기는 신라, 어, 저 지금 한 포기만 사서 이것도 구근이더라고요. 이것도 노지 활동 잘 한다고 하니까 지켜볼게요. 여기 물망초 요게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자연발화 한 거랍니다. 여기 지금 토종앵초가 이렇게 지금 꽃을 피고 있고요. 어, 생각보다 많이 풍성해지지는 않았지만 어, 네, 이렇게 이쁘게 꽃을 피고 있고요. 그 앞에 요거는 운남앵초라고도 그러고 드럼, 드럼스틱, 어, 저는 드럼스틱인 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얘네가 제일 일찍 먼저 꽃을 피더라고요. 근데 꽃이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고 이게 개미가 갉아먹는지 지금 벌써 꽃이 다 졌어요. 그래도 어쨌든 노지 활동은 요렇게 잘하고 요렇게 올라왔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가고소 앵초는요, 요 자리에다가 제가 작년에 심었었는데 노지 활동은 안 됐어요. 다른 거는 됐는데. 그래서 요거는 이제 또 가을에 어, 노지에 놔야지 꽃이 더 이쁘게 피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가을에 다시 캐서 온실에다가 넣을 거예요. 아, 이거는 흰 제비꽃인데요. 아, 얘네들은 이렇게 풍성하면 이쁘잖아요. 얘가 번식력이 얼마나 강한지요. 정말 씨가 너무 많이 날려갖고 지금 여기 길이거든요. 길이니까 제가 놔뒀죠. 얘가 화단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은요, 뽑아내느냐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꽃은 요렇게 이쁘답니다. 여기는 작년에 어, 청매화 붓꽃, 등심 붓꽃을 심었었는데요. 어, 노지 활동이 안 됐어요. 그래서 올해 또 다시 사다 심었고요. 요거는 이제 가을에 화분에다 심어서 온실로 들어갈 거고요. 어, 유튜브 보니까는 얘네들은 어, 씨로 어, 번식하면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요 옆에 칼리 금매화는요, 어, 작년에 심었는데요. 올해는 지금 이렇게 많이 풍성해졌고요. 지금 꽃망울 달고 있고요. 겨울에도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이렇게 노지 활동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 요거는 뱀무가 지금 몇 개 올라왔어요. 뱀무도 노지 활동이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요거 물망초도 요거 자연발화해서 요렇게 새순이 올라왔고요. 요게 애기였을 때는요, 이 보면은 계란꽃이라고 하는 그 꽃이랑 거의 비슷해서 제가 뽑아버린 건지 어쩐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사루비아, 숙근 사루비아고요. 이렇게 해서 노지 활동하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는 여기 알프스 패랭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베로니카 저쪽에서 노지 활동 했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노지 활동 하라고 요렇게 풍성한 거 이렇게 심어 놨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베를레엄인데요. 요것도 구근이고 요것도 노지 활동 잘한다고 해서 이렇게 두 포트 사다 심었어요. 올해 사다 심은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매화활떡이 요거 노지 활동하고 올라온 애예요. 그리고 지금 좀 포기가 조금 풍성해졌네요. 지금부터 꽃피기 시작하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예쁘게 피고 있고요. 요거는 어 요것도 요번에 사다 심은 건데요. 요거는 가는잎 플록스, 차가 플록스가 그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지 활동 잘 했기 때문에 얘도 한번 사다 심어봤답니다.